제발 죽지마. 도와줄게. 이보형 작시 낭독. 제발 죽지마. 도와줄게. 제발 기다려줘. 내가 도착할 때까지만. 괴로운 것, 못 견디겠다는 것 알아, 알아. 하지만 내 말 좀 들어봐 줄래? 제발 포기하지 마. 함께 할게. 제발 하루 1시간 10분만 더 기다려줘. 내가 쓰러지면 나도 쓰러져. 너를 아끼는 모두가 죽을 수도 있어. 제발 절망하지 마. 체념하지 마. 주변 사람의 냉소, 무관심과 괴롭힘, 겉모습만 보고서 어른인 줄 착각하고서 너무 믿은 거야. 무리한 요구를 한 거야. 아이와 어른, 어른아이, 아이 어른. 동심은 마음 한구석에 어른 되어도 있는 것. 약한 어른, 강한 아이. 제자리 제 할 일을 맡아서 사는 이는 거의 없어. 제발 생각해봐. 이성 70%, 감성 30% 지키면서 눈 여겨봐. 진실과 거짓, 말만으로는 알 수가 없지. 주변 사람의 의견도 들어는 봐. 결과가 좋아야만 모두가 웃게 되지. 믿을 만한 사람들만 만나봐. 정직하고 겸손하며 성실한 배려와 합력적인 사람들만. 제발 죽지 마. 포기하지 마. 도와줄게. 기다려줘요.